썸 타던 그와의 뜨거운 밤 이 탄. 자, 우리 주인공은 삼십 대 중반, 이름은 지연이야. 지연은 평범한 회사원, 매일 야근에 치여 사는 직딩이지만 내면엔 불타는 열정이 숨겨져 있어. 그러던 어느 날 매칭 앱에서 민수라는 남자를 만났어. 민수는 이십 대 후반, 날카로운 턱선과 부드러운 미소, 살짝 수줍은 듯한 눈빛에 지연의 심장은 이미 쿵쾅. 둘이 카톡으로 새벽까지 속삭이듯 수다 떨며 썸을 타기 시작했지. 몇 번의 데이트, 와인 한 잔에 취해 점점 가까워지는 둘의 거리. 그러던 어느 주말, 민수가 지연의 집으로 놀러왔어. 방 안은 촛불로 은은하게 빛나고 재즈 선율이 부드럽게 흐르며 와인 두 잔이 테이블 위에서 반짝이고, 지연은 도발적인 레드 드레스, 민수는 셔츠 소매를 걷어 올려 드러난 팔뚝에 지연의 시선이 살짝 멈췄지. 둘 다 와인에 취해 눈빛이 점점 뜨거워져. 민수가 지연의 손을 잡으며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어. 지연, 오늘 밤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지연은 그 말에 심장이 터질 듯. 그녀는 민수의 손을 잡아끌며 장난기 가득한 미소를 던졌지. 위험? 내가 더 위험하게 만들어줄게. 지연의 속마음 민수, 귀여운 척 그만하고 내 페이스 따라와. 오늘 밤은 내가 완전히 주도하는 거야. 이 남자 내 손아귀에서 절대 못 벗어나. 민수의 속마음 지연 진짜 매력 터지네. 근데 이 눈빛 뭐야? 나 지금 사냥당하는 기분인데? 둘은 소파에서 점점 가까워지며 키스로 불을 지폈어. 지연은 민수의 셔츠 단추를 하나씩 풀며 그의 가슴에 손을 얹고 민수는 지연의 목덜미에 입술을 대며 숨을 몰아쉬었지. 침대 위로 넘어간 순간 지연의 진짜 모습이 드러났어. 지연은 민수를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밀어내리며 올라탔어. 민수, 오늘은 내가 컨트롤할게. 그냥 편히 누워. 민수는 살짝 당황했지만 지연의 자신만만한 미소에 끌려 순순히 따랐지. 첫 번째는 지연의 리드로 시작됐어. 그녀의 리드미컬한 움직임에 촛불 그림자가 벽에 흔들리고 지연은 점점 더 강렬한 리듬으로 민수를 몰아붙였어. 절정의 순간 지연은 온몸을 떨며 숨을 몰아쉬었고 그녀의 손은 민수의 어깨를 꽉 잡으며 짧고 강렬한 신음을 내뿜었어. 그녀의 눈은 반쯤 감긴 채로 번뜩였고 땀에 젖은 얼굴은 승리감과 쾌감으로 빛났지. 민수는 그 모습에 넋이 나간 채 지연, 진짜? 라며 말을 잇지 못했어. 지연의 속마음 이 느낌 완벽해. 내가 주도할 때 이 쾌감, 이 컨트롤. 민수, 넌 그냥 내 리듬에 빠지면 돼. 하지만 지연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 첫 번째가 끝난 후 민수가 숨을 고르며 와, 지연, 이거 장난 아니네. 라고 중얼거리자 지연은 그의 귀에 입술을 대고 속삭였지. 장난? 이제 진짜 시작이야. 이번엔 좀 더 재밌게 가볼까?
지연은 민수를 끌어당겨 기상천외한 자세를 제안했어. 민수, 이렇게 해봐. 다리 여기 올리고 손은 여기. 좀 더 비틀어. 민수는 눈을 동그랗게 뜨며 어? 이거 무슨 서커스야? 라고 투덜댔지만 지연의 도발적인 눈빛에 결국 따라갔지. 두 번째는 지연의 과감한 자세 덕에 더 격렬하게 진행됐어. 지연은 다시 절정에 이르며 온몸을 격렬하게 떨었고 이번엔 민수의 가슴을 손톱으로 살짝 긁으며 날카로운 숨소리와 함께 쾌감을 폭발시켰어. 민수는 그 강렬한 모습에 살짝 겁먹은 듯 지연, 너 진짜 에너지 뭐야? 라며 헐떡였지. 새벽이 지나고 아침 햇살이 커튼 사이로 스며들 무렵 민수는 지연의 팔 안에서 깨어났어. 지연은 그의 흐트러진 머리를 쓰다듬으며 장난기 가득한 눈빛으로 말했지. 민수, 아침 운동 어때? 이번엔 내가 어제 유튜브에서 본 자세 해보고 싶거든. 민수는 유튜브? 무슨 이상한 채널 본 거야? 라며 당황했지만 지연의 치명적인 미소에 또 넘어갔어. 지연은 또다시 여성 상위를 고집하며 민수에게 이번엔 이렇게 몸을 틀고 다리 이렇게 올려 라며 요가 강사 뺨치는 포즈를 강요했지. 민수는 나 지금 올림픽 출전하는 기분인데? 라고 중얼대며 투덜댔지만 지연의 열정에 휩쓸렸어. 세 번째 절정에서 지연은 머리를 뒤로 젖히며 온몸을 부르르 떨었고 강렬한 숨소리와 함께 민수의 이름을 부르며 쾌감의 파도 속으로 완전히 녹아들었어. 그녀의 땀에 젖은 피부는 햇살에 반짝였고 민수는 그 모습에 완전히 압도당한 채 멍하니 바라봤지. 총 세 번 지연의 주도적인 리드와 기발한 자세들로 민수는 정신없는 밤과 아침을 보냈어. 지연의 속마음, 이 쾌감, 이 통제감, 이게 바로 내가 원하던 거야. 민수, 넌 그냥 내 페이스에 맞춰주면 돼. 이 남자, 내가 완전히 내 사람으로 만들었어. 민수의 속마음 지연 에너지 진짜 미쳤다. 근데 이 자세들 뭐야? 나 지금 무슨 특수훈련 받는 기분인데? 솔직히 좀 벅차. 지연은 그날 밤과 아침, 민수와 함께한 순간이 인생 최고의 장면이라 믿었지. 이제 우리 완전 찰떡궁합 아냐? 라며 꿈에 부풀었지만 누나들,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꼬인다. 이. 연락 두절 그는 어디로? 다음날 아침 지연은 설레는 마음으로 민수에게 카톡 보냈어. 어제 진짜 미쳤었어. 오늘 뭐해? 근데 일십. 뭐지? 바빠서 그런가? 하고 전화했지. 뚜뚜 수신 거부. 카톡, 전화, 심지어 인스타 디엠까지 보냈지만 무응답. 민수는 마치 유령처럼 사라졌어. 지연 멘붕. 내가 뭘 잘못한 거지? 삼. 여자들 공감 포인트 뭐가 문제였을까? 자, 누나들. 여기서 한번 생각해보자. 지연 같은 상황 우리 중에 한 번도 안 겪은 사람 손.
역시 없네. 그럼 민수가 왜 갑자기 고스트가 된 걸까? 몇 가지 가설을 세워봤어. 지연의 페이스가 너무 강했어? 지연의 주도적인 태도와 기상천외한 자세들이 민수에게 부담으로 다가왔을지도? 그냥 재미로 만난 거였어? 민수는 진지한 관계를 원하지 않았을 가능성. 지연은 혼자 너무 몰입한 케이스? 다른 여자가 생겼거나 그냥 도망쳤어? 민수에게 지연의 에너지는 너무 버거운 이벤트였을지도? 뭐가 됐든 지연은 지금 혼란의 도가니야. 누나들 댓글로 지연한테 조언 좀 해줘. 사. 현실적인 조언. 이런 상황에선 이렇게. 지연 같은 상황에 처했다면 이거 기억해. 너무 몰아붙이지 마. 네가 원하는 페이스가 상대에게 부담일 수도 있어. 상대의 호흡도 좀 맞춰봐. 너 자신을 돌아봐. 혹시 내가 너무 주도했나? 상대가 편하게 느낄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었나? 새로운 만남을 찾아. 세상엔 너랑 템포 맞는 남자 많아. 지연 힘내. 자, 오늘은 지연의 썸, one night, ghosting 썰로 같이 웃고 공감해봤어? 누나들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면 댓글로 썰 좀 풀어줘. 이런 꿀잼 콘텐츠 더 보고 싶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안녕.